7시 17분에, 7시 17분. 아까 10분 정도, 17분부터 7시 17분까지 딱 그거 했는데, 옆집에서 딱 나오는 겁니다. 시간 맞춰갖고. 저기, 뭐, 저 사람 뭐하가니 그 나하고 시간 맞춰갖고 움직인 거야. 뭐, 실종아동 8명 그리면 8명 딱 그리는 시간에 맞춰갖고 또 그거 한다고. 내일 또 만명 그리면 또 그때 그 시간대 갖고 또 뭐 들락날락하거나 뭐 시켜 먹거나 그러겠구만. 그럴 가능성 있잖아요. 옛날 옆집 2층에 살았을 때는 딱 시간 맞춰갖고 뭐 시켜 먹으면 찝찝하게. 이제 그 2층 없으니까 아래층에서 그렇게 할 가능성도 있죠. 이런 요가하고 또 이런 거 쳐다보게 만드는. 체코 그거 말고는 어떻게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났는데 저 옆집 그냥 놔둘 수가 있는 거야. 그 일부러 그거 붙여놓은 것 같으네. 그 사고 내라고 해. 계속 사고 나게 만들라고 일부러 붙여놓은 것 같아. 옆집에 못하게 방해하고 사고 나게 만들고 막 테러 하듯이. 승식이 형씨 계속 그 보게 만드는데 저번에 뭐 그 가스라이팅 해갖고 나오더만. 그 가스라이팅 완전히 그거 가스라이팅 그거 관련하고 나오더만 이제 악플로 뭐 손치 없다고 뭐 그런 거 뭔가 그냥 그 끌려가니까 또 저 사람들 밖에서 뭔 소리도 모르네. 아니 볼만한 거 있는가 뭐. 코로나 그거 또 그 만화책 그 곰팡이 코로나 교회 코로나에 그 만화책 대여점 없어지고 교회도 다 문 닫는 교회가 많아지는 겁니다. 대여점 없어지듯이 인터넷으로 다 그거 하고.